안녕하세요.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대첩입니다. 탕이나 쌈으로 먹고 나면 항상 조금씩 남아서 어떻게 요리할지 고민이 되는 나물이 있습니다. 바로 쑥갓입니다. 눈과 뼈, 뇌 건강과 소화불량, 면역력 향상, 변비 개선, 다이어트에도 좋은 쑥갓에 고소한 두부를 으깨어 무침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쑥갓과 두부는 한번 데쳐서 무칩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소금 한 스푼을 넣습니다. 소금을 넣게 되면 그냥 데치는 것보다 두부와 쑥갓의 간이 배어 훨씬 맛이 좋고 쑥갓의 색깔도 더욱 초록빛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물이 끓으면 두부를 먼저 넣어 일 분 동안 데치고 두부 데친 물에 쑥갓을 줄기 부분부터 넣고 십 초, 윗면이 바닥으로 갈 수 있게 뒤집어서 십 초, 총 이십 초 정도만 데쳐냅니다. 쑥갓을 건져 찬물이나 얼음물에 넣어 열기를 빼주고 물기를 꽉 짜주세요. 그런 다음 먹기 좋게 손가락 두 마디 정도의 크기로 썰어주세요. 대파 흰대도 두 스푼에서 세 스푼 정도 되는 양을 다져서 넣겠습니다. 두부는 따뜻할 때 잘 으깨집니다. 두부를 썰고 칼 옆면을 이용해서 으깨줍니다. 으깬 두부는 면포에 넣고 손으로 꾹 짜서 수분을 제거해주세요. 손질한 쑥갓과 대파, 두부를 큰 볼에 넣고 국간장 한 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소금 삼분의 일 스푼, 참기름 두 스푼, 통깨는 갈아서 한 스푼 넣습니다. 모든 재료를 골고루 섞어주고 그릇에 담아내면 완성입니다. 초록색 풀밭 위에 하얀 눈이 내렸습니다. 향긋하고 아삭한 쑥갓과 고소하고 부드러운 두부로 맛있는 반찬 만들어 보세요. 어른들도 아이들도 모두 좋아할 겁니다. 값싸고 영양 많은 쑥갓으로 건강한 한 끼 하세요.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끝.